안녕하세요. 한국공예관에 입주하고 있는 고은진 작가입니다. 저는 자연을 단순히 찬미하는 작가는 아닙니다. 제가 관심 있는 건 보이는 자연이 아니라 그 속에서 보이지 않는 자연이 이어지는 생의 순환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그 안에서 제가 다루고 있는 그 가죽이라는 매체는 그 순환을 담는 재료이자 매개체이면서 저는 그 자연을 조금 더 생명과 인간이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올해는 특히 제가 좀 작업에 대한 변화를 갖고 싶었던 해였고, 그 변화 안에서 새로운 주제를 조금 찾으려다 보니 자연과 더 연결하는 그런 걸 좀 많이 시도를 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시도했던 작업들이 자연을 그대로 그냥 한번 담아보는 걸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염료를 가죽에 수십 번, 수백 번 담가 보면서 어떻게 보면은 자연이 남기는 그런 자국들을 선명하게 그리고 제 시선 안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만드는 작업이었는데, 그 작업 안에서 제가 느낀 느낌은 제가 작업자가 아니라 자연과 어떻게 보면 그 작업을 만드는 하나의 매개자, 자연이 저의 손을 빌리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패션에서 이어지는 그런 인연이었는데, 어느 순간 제가 가죽을 계속 붙잡고 있었을 때 가죽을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보니 또 다른 어떤 제가 생각하는 다른 부분은 분명히 이 가죽은 생이 있었고 그리고 죽음을 통해서 또 하나의 생명체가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작업이 조금 더 진지하게 들어갔었고, 그저 기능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기억을 담는 어떤 특별한 저의 작업 안에서 중요한 그런 위치를 갖는 매체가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자연을 찬미하는 작가는 아니지만 자연을 통해서 인간의 연결을 말하는 작가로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자연이 주는 그런 미세한 숨결을 담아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저희 작업 안에서는 자연의 그 선을 바라볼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 선 뒤에는 제가 무한히 했던 그런 왔다 갔다 하면서 햇볕과 작업하던 그런 시간들이 기억으로 남거든요. 자신의 인생 안에서도 삶과 죽음, 그리고 사라짐과 그리고 남는 게 있을 텐데 그것이 어떤 생각을 자기한테 남게 되는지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죽에 대해서 더 깊이 들어가는 거는 당연한 일이지만 그거에 머물지 않고 그 너머에 어떻게 보면 재료의 경계를 넘어가는 그런 도전을 한번 또 시도해보고 싶고요. 가죽이라는 재료의 굉장한 무궁무진한 그 가능성을 아직도 계속 발견하는 중이긴 하지만 너무 한계 짓지 않고 제 작업 안에 그 자연과 그 생명과 그 연결되는 인간의 삶을 더 깊은 주제로 발전해 나가고 싶습니다.